고향은 부산입니다. 네, 저 고향은 부산인데 이게 고향이라서가 아니라 저는 저희 대한민국 중에 부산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산이랑 바다랑 다 있고 너무 살기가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일단은 예의 바르고 착한 성향? 이거는 뭐 남녀를 떠나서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서 착하고 예의 바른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. 나를 웃게 하는 거, 제가 사실 이 빵 터지는 포인트가 다른 사람이랑 좀 다르거든요. 갑자기 혼자 상상을 하다가 너무 뭔가 웃긴 거예요, 혼자. 그래서 그렇게 한번 빵 터지면은 그 웃음을 잘 못 참아요. 그래서 막 중요한 자리가 있는데 갑자기 혼자 상상하다가 빵 터지면은 그 웃음을 참아야 되니까 막 여기 막 손가락 꼬집고 막 <laughs> 여기 허벅지 꼬집고, 네, 그럴 때가 정말 많았어요.